가난과 잦은 이사, 불안 속에서도 한 소녀는 춤과 노래의 꿈을 놓지 않았습니다. 1998년 그녀는 핑클의 리더로 데뷔해 대한민국 무대를 사로잡았습니다. 2003년 10 Minutes로 큰 인기를 받으며 솔로로서도 성공을 거두었지만, 뜻밖의 표절 논란이 그녀의 모든 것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제주로 향했습니다. 도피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찾는 시간. 화려함 대신 진짜 나를 마주한 순간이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 보여준 가족의 사랑과 어머님의 따뜻한 위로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4년 만에 돌아온 앨범 Black. 화려함 뒤에 솔직한 마음을 노래했습니다. 그녀는 노래를 통해 시련은 끝이 아니라 성장의 시작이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포기하지 않는다면 당신도 이겨낼 수 있다고 지금도 열심히 무대와 예능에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난관을 넘어 당당하게 자신만의 길을 걷는 가수 이효리처럼 여러분 모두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시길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브라보 마이 라이프.